자, 오늘 낙지 먹방 잘 보셨죠? 이제 2부인데 1부도 잘 봤었는데 왜 이렇게 어쩔 수 없, 왜 이렇게 끊고 이거 원래 이렇게 길게 붙여서 하려고 했는데 촬영 시간이 정해져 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1부, 2부 나눴다는 겁니다. 이러다가 3부까지 갈 수 있어요. 근데 딱 2부까지만 가기를 빌며 먹어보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못 먹었으니까 밥을 먹어봐야 되겠죠? 맛있게 신기하네요. 어제 밥은 밥입니다. 밥은 밥이고 낙지는 <laughs> 오징어고. <laughs> 오, 흘렸네요. 다른 거 집어서 먹어볼게요. 오, 이건 진짜 구부려져 있는데 엄청 큰 것도 있어요. 이게 식탁인데. 왜? 이모가 그만하라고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